아, 아니거든? 뭐래, 너가 소문내고 다녔잖아. 이것들이 조용히 안 해? 소감 얘기 다 했으면 자리에 들어가. 소니야, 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사실 나는 그 소문 듣고 너가 정말 나쁜 애인 줄 알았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하! 참 어이없네. 사실을 얘기했을 뿐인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네. 하하하.
걱정 마, 샤론. 인기 얻고 싶어서 그런가 봐. 크크. 그렇게 한다고 모두가 관심 줄 줄 아나? 소니야, 너무 속상해하지 마. 쟤네 원래 너 별로 안 좋아했어. 거짓말하는 거 다 아니까 너무 화내지 마.
야, 이사벨라, 안 오고 뭐해?
어, 갈게.
아우, 저런 것들을 친구라고. 자, 얘들아, 그저께 선생님이 조별과제 해오라고 했는데 다 해왔겠지? 내가 안 해온 친구들 다 뚜까한다 했어. 자, 그럼 일모둠부터 발표하자.
아니, 쌤.
뭐 왜?
조그만 시간을 주세요.
시간 주는 대신에 점수 마이너스 준다.
죄송해요.
알았으면 발표하러 나와.
저희 모둠이 만든 피피티입니다. 세종대왕 할아버지의 재미있는 일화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이구, 전하, 인사드립니다.
호호호.
세종대왕 할아버지께서는 살아생전에 고기를 무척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아이고, 전하, 전하를 위한 소고기 대령이 옵니다. 아이고, 전하, 치킨 준비했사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호호, 맛있겠구나. 오, 너무 맛있겠다. 호호호, 맛있는 고기가 나왔구나.
또한 세종대왕 할아버지의 어린 시절, 하지만 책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아픈 와중에도 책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습니다.
어, 아프지만 책은 읽어야지.
그걸 본 세종대왕의 아빠 태종은 다 나을 때까지 책을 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아이고, 전하, 아픈데 책을 왜 읽으십니까?
어,
안 됩니다. 이리 오세요. 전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하지 말, 하지 말게나.
아플 땐 푹 쉬어야 됩니다. 후, 책 다 빼버려. 후.
어, 하지 말게나.
앞으로 다 나아질 때까지 책은 없는 걸로. 여기 누우세요, 빨리. 안 됩니다. 푹 쉬세요.
하지만 신하가 책을 다 치우고 난 후 병풍 뒤에 책이 하나 떨어져 있었습니다.
우와, 책 읽고 싶다. 어, 어?
오, 이게 웬 떡이야.
그걸 본 세종대왕 할아버지께서는 그 책을 나을 때까지 몇천 번이고 읽으셨다고 합니다.
오, 너무 재밌다.
어휴, 전하 잘 있으십니까?
아하, 아, 다 나왔다네.
어? 아, 벌써요? 근데 왜 이렇게 난리를. 어, 침대 정리 좀 할게요.
아니네.
에?
내, 내가 하겠네.
알겠습니다. 뭐, 푹 쉬세요. 혹시 책 읽고 있는 거 아시죠?
아니네.
하긴 책 다 뺐는데 책이 있을 리가 없지. 호호호.
걸릴 뻔했네.
정말 재미있는 일화죠? 세종대왕 할아버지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처럼 우리도
야야, 잠깐만. 니콜 왜 우냐? 지금 감동적이어서 우는 거냐? 발표 계속해라.
세종대왕 할아버지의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처럼 우리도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을 본받읍시다. 이상 일모둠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다들 발표 잘해왔구나. 이걸로 테스트 쓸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 수고 많았다. 자, 이상! 소니야, 집 가자.
그래. 음. 헐, 뭐야. 중간고사 삼 주 남았잖아. 헐, 망했다. 공부 한 개도 안 했는데. 빨리 공부해야겠다.
어휴, 이 녀석 도서관 가는다더니 왜 아직도 안 일어나는 거야? 야, 소니야! 야, 기집애야, 일어나봐. 응? 소니 어디 갔지? 공부방 갔나? 어제 공부한다더니. 아이고! 아유, 소니야! 어휴, 야, 일어나, 이 기집애야. 왜 책상에서 자고 있어?
엄마 지금 몇 시예요?
아홉 시다, 이 녀석아.
네?
도서관 간다며! 책상에서 자면 어떡해.
아, 맞다! 아, 빨리, 빨리. 아, 어, 늦었, 어, 어, 다 됐어. 자, 자, 자. 다녀오겠습니다.
토요일에 학교라니. 우와!
아니 니콜, 이 일은 이라니까? 왜? 이 일이 삼이야.
야, 그럼 이, 삼은 육이냐?
당연하지. 이, 삼은 육이지. 그럼 이, 삼은 오니?
응.
어우 답답해. 아니 그러니까.
어, 안녕.
어 소니다. 소니 hi.
Hi.
아니 소니야, 니콜이 내 얘기 안 들어줘. 아니 자꾸 이 일은 이라니까. 이 일은 삼이래.
뭐? 어떻게 이 일이 어, 삼이야?
그러니까 이, 삼은 오래.
응?
소니야, 그런데 주말에 학교는 웬일이야?
아, 중간고사, 아, 아, 얼마 안 남았더라고. 그래서 공부하러 왔어.
아, 우리도 공부하러 왔어.
아, 진짜?
그래, 그럼 우리 같이 하자.
그래. 벌써 해줬네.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걱정 마, 나도 공부 별로 안 했으니까.
루카스, 이제 집 가자.
오케이 니콜, 공부 좀 했냐? 정말 책만 읽었나 보네. 소니 너도 집 갈 거지?
응, 당연하지.
나 집 가기 전에 니콜이랑 운동하고 갈 건데 같이 갈래?
어, 그래.
야, 소다 나왔다.
야, 왜 이제 오냐? 늦었잖아.
아, 미안 미안. 니콜이랑 공부 좀 하느라.
응? 네가 공부한다고? 근데 저 여자애 누구냐?
모래 같은 반 여자애잖아. 다손이 몰라 다손이?
그런 애 모르는데?
야, 됐고 운동이나 하자.
니콜, 뭐 읽어?
판타지 소설.
하하, 그, 그렇구나. 공부는 안 하고 책을 읽지?
오, 야! 우후, 우후! 아, 둘이서 하니까 재미없는데, 루카스.
나 할래, 나, 나, 나.
응? 그러던지.
아싸! 우와, 차, 차, 차. 하나, 골! 치! 아, 아깝다.
뭐냐, 쟤. 재능충이네.
아, 나 이제 집에 가야 돼.
어 소니야 잘 가.
잘 가요, 그럼.